역대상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 페이지 수로는 구약성경 육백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스셉의 아들이요 숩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핫의 아들이요 마핫은 아미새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핫의 아들이요 다핫은 아살의 아들이요 아실은 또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아멘. 고라의 자손 헤만 사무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앞뒤 좌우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한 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주 설교 주제였는데요. 교회의 영광은 하나됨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명절에서 자리가 좀 많이 비었는데요. 아, 우리 그 항상 주방에서 섬겨주시는 집사님들이 이 부 예배 드리시네요. 오늘. <laughs> 그래서 예, 너무 반갑습니다. 항상 일 부 예배 드리다가 이렇게, 예, 이렇게 모처럼 또 쉬는 모습 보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 원래 에베소서 강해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설날 연휴라서 좀 본문을 바꾸어서 정했습니다. 아, 다 아시는 내용일 수 있지만, 어, 또 날이 날인 만큼 예, 우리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래전부터 한국 교회에 이 소개된 책이 있는데요. 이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야 산다라는 책입니다. 어, 내용은 간단합니다. 어, 부모의 죄가 자녀까지 미친다는 것입니다. 조상의 죄로 인해서 이 자녀까지 저주를 받는다는 주장입니다. 어, 그래서 예수를 믿어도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저주를 끊어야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거기에 대한 성경 구절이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인데요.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버지의 죄를 갚되 삼 대까지 갚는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근거로 이 가계의 저주론을 주장합니다. 어, 그런데 이것은 본문의 의도를 왜곡한 것입니다. 죄는 삼, 사 대까지 이르지만 은혜는 천대까지 베푸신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의 초점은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는 것에 있습니다. 가계의 저주론이 아니라 은혜의 은혜됨을 강조하는 것이 이 본문의 정확한 의도입니다. 어, 그럼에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이 잘못된 가계 저주론에 사로잡혔던 것 같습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에스겔서 십팔 장 이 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가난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들은 조상의 죄 때문에 자신들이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반론이 이 절의 내용입니다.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버지의 이가 시리죠. 아들의 이가 시린 것은 아닙니다. 아버지의 죄와 아들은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겪는 고난은 너희들의 죄에 대한 징계라는 것입니다. 어, 이처럼 성경은 가계의 저주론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의외로 많은 한국 교회 성도들이 이 잘못된 가르침에 넘어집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 때 잠시 몸담았던 교회가 그랬는데요. 그 교회에서 내적 치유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 날 전날 밤 항상 행하던 의식이 있었는데요. 이 밤에 집회가 끝나면 한 장씩 종이를 나눠줍니다. 그때 이 조상들의 죄를 다 쓰게 합니다. 조상의 우상숭배, 뭐 부모님의 영적인 죄악들, 여러 모양의 죄를 다 쓰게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서는 이 밖에 나가서 그 종이를 이렇게 한 명씩 불에 태웠습니다. 가계로부터 내려오는 저주를 끊어내는 의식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한 사람이 여러분에게 상담을 요청합니다.
부모님이 대대로 믿지 않는 가정입니다. 그리고 가정 가운데 깨어진 상처가 있습니다. 부모님 중에 한 분이 하나님 앞에서 치명적인 죄를 범한 사람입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를 믿고 나서도 영적인 눌림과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묻습니다. 혹시 내 삶이 힘든 것이 우리 부모의 죄 때문인가? 우리 부모의 죄로 인한 저주 때문인가? 이것이 조금이라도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닌가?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해 줄 수 있습니까? 이번 주가 설날 연휴입니다. 여러분 가정 가운데 믿지 않는 부모님들이 계실 겁니다. 가정 가운데 영적인 우상숭배와 죄로 얼룩진 아픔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눌림과 고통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눌림과 고통이 아니라 참된 자유와 도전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다윗이 성전에 찬양대를 뽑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찬양대원으로 처음 등장한 인물이 헤만입니다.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러니까 헤만은 찬양대를 지휘하는 지휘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로 치면 정동숙 집사님이시죠. 그런데 이 헤만은 역대상 이십오 장에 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왕의 선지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헤만은 시편 팔십팔 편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왕 앞에서, 백성 앞에서 하나님께 존귀한 자로 쓰임받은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헤만이 누구의 자손입니까? 삼십삼 절부터 보시면 헤만의 족보를 파헤칩니다. 그런데 쭉 올라가다 보면 발견되는 조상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오늘 설교 제목처럼 고라입니다. 삼십칠 절에 고라의 자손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고라가 누구인지는 다 아시죠? 고라는 모세를 대적한 인물입니다. 고라의 흑 역사가 민수기 십육 장에 나옵니다. 이 고라에게는 권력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고만과 권력욕이 모세를 향한 질투와 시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대적하기 위해 당을 지었습니다. 다단, 아비람, 온. 그렇게 해서 당을 지었는데요. 어, 그렇게 해서 끌어들어 모은 인원이 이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유명한 지도자 이백오십 명을 모아서 모세를 대적합니다. 그래서 이 반역은 몇몇 사람들의 불평과는 전혀 다른 케이스입니다. 그 전에 있던 미리암이나 아론의 시기로 인한 반역과도 다른 케이스입니다. 왜냐하면 좀처럼 볼 수 없었던 대규모의 스펙타클한 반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바로 고라였습니다. 문제는 모세를 대적한 것은 하나님을 대적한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인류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고라를 긍휼히 여기지 않으십니다. 땅이 꺼지는 심판을 통해 온 집안을 멸절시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헤만이 누구의 자손입니까? 이 고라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 고라의 족보가 나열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고라의 가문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멸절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은 대열에서 탈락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시간이 지난 후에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더 기막힌 것은 이 족보에 여러분 누가 또 등장합니까? 사무엘이 나옵니다. 삼십삼 절에 보시면 사무엘이 나오는데요. 구약에서 모세와 사무엘, 다니엘은 언제나 한 묶음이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최고봉이 모세 아닙니까? 그 모세와 동급이 사무엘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와 사무엘과 다니엘이 내 앞에서 선다 할지라도 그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만큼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가 사무엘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기도의 우산을 펼칠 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보호하는 영적인 우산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의 기도를 통해 블레셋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블레셋의 침입이 없었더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이 바로 고라의 자손이었다는 것입니다.
더 신기한 것은 여호수아를 배출한 에브라임 지파는 역사 속에서 조용히 묻힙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서 위대하게 쓰임받은 인물이 구약의 모세 아닙니까? 그런데 이 모세의 자손이 성경에서 그 이후로 거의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누가 쓰임받고 있습니까? 고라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대적한 고라의 자손입니다. 그 고라의 조상 가운데, 자손 가운데 헤만이 나오고 사무엘과 같은 인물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자손이 줄기차게 역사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은총받은 자로 쓰임받는 모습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막힌 역사의 영적인 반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역사의 반전이, 영적인 반전이 여러분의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으며 우리 교회 가운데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상 숭배가 있고 죄악이 가득 차 있을지라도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그 사람에게는 절대 가계의 저주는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에 보면요, 또 다른 증거를 제공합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여로보암이 누구이죠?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왕국을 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을 배신하고 북이스라엘의 왕국을 건설한 사람입니다. 이 여로보암은 우상 숭배의 장본인이었습니다. 베델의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숭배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타락시킨 주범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범죄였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우상숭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로보암의 이름이 언제나 악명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못된 왕의 기준, 스탠다드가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성경은 악한 왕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왕들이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우상을 섬겼더라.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의 가문 전체를 멸절시키십니다. 왜냐하면 여로보암의 죄로 인해 그 가문 전체가 죄의 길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그 중에 하나님께서 섬세하시고 세밀하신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삼 절인데요. 우리 그 밑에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가운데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그 집안의 모든 사람이 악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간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아이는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였습니다. 이 아마도 아비야는 종교개혁의 뜻을 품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이 아버지가 굉장히 심한 우상숭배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런데 자기가 나중에 왕이 되면 이 종교개혁에 대한 선한 꿈을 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것이 실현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선한 뜻 하나를 보시고 잊지 않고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갔다고 말씀합니다. 여로보암과 관련된 모든 자가 길에서 방치된 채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의 혹독한 심판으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아이만큼은 심판의 현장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의 애곡 속에서 아름다운 죽음을 맞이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그 집안을 향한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로운 은혜, 하나님의 자비로운 돌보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만큼은 죽음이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의 선한 뜻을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향해 품었던 선한 뜻, 그 뜻 자체를 잊지 않으시고 그 가운데 긍휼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설날 연휴 때 여러분의 가정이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영적인 눌림과 우상 숭배로 인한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군중과 무리 속에 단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여러분 홀로 하나님을 향해 선한 뜻과 선한 꿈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드리는 가족을 위한 여러분의 기도, 그곳에서 남몰래 흘리는 그들을 향한 긍휼의 눈물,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마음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람은 조건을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중심만을 보시고 그 사람을 쓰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열왕기서나 역대서에 보면 영적인 이런 반전과 역사의 이런 아이러니가 수없이 반복되지 않습니까? 악한 아하스 왕 밑에서 히스기 왕이 나왔고 악한 므낫세 왕 밑에서 요시야 왕이 나왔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집안에서 우상 숭배하는 아버지 밑에서 개혁 군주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왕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선한 왕 히스기야 밑에 악한 왕 므낫세가 나오지 않습니까? 쓰임받는 왕 밑에 가장 타락한 왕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런 수많은 영적인 가문의 반전이 성경에 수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배경과 상관없이 그 중심을 보시고 그 중심을 통해 한 가정을 변화시키시며 한 시대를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의 믿음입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가계의 저주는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신약을 사는 우리에게는 더욱 확실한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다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순간 모든 죄와 저주로부터 끊어지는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갈수록 영적으로 악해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 악해진 시대 앞에서 우리가 믿는 성령 하나님은 무력해지십니까? 말씀이 사라지는 시대에 더 이상 말씀이 힘을 잃습니까? 성령 하나님은 더 강하게 역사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흐름이 있지만 그 심판의 흐름 가운데 빛을 비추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남은 자의 흐름이 언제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남은 자의 흐름이 다니엘의 흐름이었고 예레미야의 흐름이었고 이사야의 흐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남은 자의 흐름을 통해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비춰주시며 이스라엘을 당신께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남은 자의 흐름이 여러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남은 자인 여러분을 통해 영적인 흐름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집안의 영적인 배경이 아니라 오직 그 사람의 중심을 감찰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향해 선한 뜻을 품은 그 마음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가정의 영적인 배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의 믿음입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뜻을 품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 우상으로 얼룩진 가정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 주가 설 연휴입니다. 우리 가운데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을 겁니다. 가족 가운데 상처로 얼룩진, 얼룩진 깨어진 관계들이 있을 겁니다. 영적으로 우상 숭배하는 제약된 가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남은 자의 흐름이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고라의 가문이 영적인 어둠을 뚫고 시대를 비추는 빛이 된 것처럼 여러분이 속한 가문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흘러 넘치는 곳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붙잡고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고.